안녕하세요, 앨리입니다. 치앙마이 카페 추천 2탄. 오늘은 미리 예고한 것처럼 아이와 함께 가기 좋은 카페 소개해드릴게요. 지난 9개월 동안 쫑비와 정말 많은 카페를 다녀봤는데요. 오로지 아이들만 즐기는 전용 키즈 카페는 제외하고 아이도 즐겁고 부모도 편안하며 분위기와 맛까지 만족스러운 곳만 엄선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와일드하트. 여긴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카페예요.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에 진짜 한눈에 반한 곳인데요. 부모도 편하게 쉴 수 있는 분위기라 가족 모두가 힐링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아이들 놀이터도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테이블에 앉아서 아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화장실도 정말 청결하고 여유로워요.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커피도 합격.
근데 여기 피자 진짜 맛있다.
다만 실내 놀이터가 없고 그늘이 부족하다는 건 참고하세요. Early Owls. 오늘은 쫑비가 피크닉 카페 가고 싶다 해서 주말인데 <laughs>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했는데 아이랑 가기 좋은 카페에서 빼놓기 힘든 곳이에요.
피크닉 한다 오늘.
아이들 놀이터 같은 건 따로 없지만 넓은 야외에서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고 또 캠핑 의자 하나 딱 펼쳐 앉아서 책이나 작은 장난감 가져가서 놀고 있으면 아, 여기가 치앙마이구나 하는 여유를 즐기기에 딱 좋은 곳이에요. 음식은 대체로 맛있는 편이고
맛있어요.
음료는 살짝 아쉬운 곳. Ma Plearn Family Space. 비교적 신상 카페인데 요즘 현지 엄마들 사이에서 추천이 가장 많았던 곳이에요. 인테리어는 치앙마이 느낌 물씬 나는 일반 카페 같은데 안에 놀이공간은 훌륭합니다. 실내랑 실외 놀이터가 다 있어서 비 오는 날도 걱정 없이 갈 수 있어요. 쫑비도 갈 때마다 2시간은 거뜬하게 노는 것 같아요. 심지어 2층에는 마사지 숍이 있어서 부모 중 한 명은 위에서 마사지도 가능하다는 점. 음식과 음료 맛은 다소 평범하지만 가격은 굉장히 착한 편. 접근성도 좋아서 부담 없이 들르기 좋은 카페로 추천. Baan Suan Cafe. 여기도 재등장. 산속에 있는 치앙마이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카페예요. 앞에 계곡이 있어서 여름엔 아이들이 물놀이도 할 수 있고 씻을 수 있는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간단한 공예 제품, 장난감 등도 팔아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고요. 음식과 음료도 무난무난하게 먹을만 하고요.
맛있죠? 맛있어요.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카페 위층에 있는 마사지샵. 분위기 덕에 부모도 충분히 힐링할 수 있는 곳. 꼭 경험해보길 추천드립니다. Niji Cafe. 아기자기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의 야외 카페예요. 아이들 놀이공간이 따로 있는데 입장료는 50바트. 솔직히 시설은 좀 오래되고 아쉬운 편이에요. 그래도 아이들은 그런 거 상관없이 들어가면 정말 신나게 놀더라고요. 그리고 이 카페만의 포인트는 바로 고양이 방. 귀여운 고양이들과 놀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고양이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곳.
아, 올라가고 있어. 와, 와, 와. 저 높은 데까지.
음식은 종류가 많진 않지만 일본 가정식 느낌으로 맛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Kafeekeen. 솔직히 여긴 규모도 작고 놀이시설이 많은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참 정이 가는 카페예요. 특히 2살에서 5살 정도 아이들에게 딱 맞는 놀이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쫑비도 쫑비 친구들도 정말 잘 놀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곳인가요?
음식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어서 부담 없이 자꾸자꾸 가게 되는 카페.
맛있어. 그치?
주말 오전에 아이랑 한두 시간 정도 여유 부리기 딱 좋은 곳입니다. Din Cafe. 치앙마이에서 아이와 함께 갈 만한 카페를 꼽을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곳이에요. 특유의 칠한 분위기가 너무 매력적이라 이 카페를 안 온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온 사람은 없더라고요. 쫑비랑 같이 오면 놀이터에서 한참 놀 수 있어서 가족끼리 오기에 딱 좋지만
야, 내 거 치면 안 되지. <laughs> 야, 쳤다.
사실 저 혼자서도 자주 오게 되는 카페예요. 커피는 기본적으로 맛있고 디저트랑 식사 메뉴까지 다 만족스러워요. 참고로 딘카페 바로 옆 Terroir Roasters도 정말 괜찮은 커피 맛집이라 살짝쿵 추천합니다. TheOurs. 치앙마이는 야외 카페가 많지만 비 오는 날엔 실내 카페가 꼭 필요하잖아요. 여기는 리모델링한 지 오래되지 않아 시설이 깔끔하고 화장실도 실내에 있어서 편리합니다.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널찍한 실내 공간에 거창한 놀이시설이 있는 건 아니지만 아기자기한 장난감, 책, 미술도구 등이 있어서 쫑비도 가면 재미있게 잘 놀더라고요. 아이들 노는 동안 부모는 옆쪽 카페 공간에서 아이들을 지켜보며 조용히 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음식과 음료도 다 정말 맛있고 가격도 합리적인 편.
특히 홈메이드 디저트는 꼭 먹어보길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치앙마이 거주 9개월 차인 제가 아이와 함께 가기 좋은 카페 소개해드렸어요. 앞으로도 치앙마이 좋은 곳 구석구석 다니면서 틈틈이 브이로그나 이런 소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